고혈압 빈혈 치료하는 미나리 먹는 비법. 안녕하세요. 100세까지 도움되는 메타웰의 건강정보입니다. 미나리를 더 건강하게 먹으려면 이렇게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미나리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과 어떤 질병에 효과가 있는지 또 주의할 점은 무엇이 있는지 함께 알아봅시다. 미나리는 12월부터 4월이 제철입니다. 제철 식재료를 먹으면 더욱 효과가 좋으니 제철에는 꼭 챙겨서 먹도록 합시다. 미나리는 녹황색 채소 중에서도 수분과 식이섬유가 많은 편이고 파와 견줄 정도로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미나리는 빈혈을 막아주고 간의 독소를 해독하며 혈액순환을 촉진해주고 고혈압을 예방하며 동맥경화를 방지합니다. 미나리의 향긋한 향은 파라진이라는 성분 때문인데 이 성분은 혈액을 맑게 만들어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미나리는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미나리에 함유된 다양한 영양분은 단백질이 다량 함유된 음식과 함께 먹으면 체내 흡수율이 올라가 미나리를 먹을 때 누릴 수 있는 효과가 더 강력해집니다. 돼지고기를 구울 때 미나리와 함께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식초나 양파와도 궁합이 잘 맞아 무침 형태로 먹어도 아주 좋습니다. 미나리 무침을 만들 때 양파를 썰어 미나리와 함께 식초를 약간 넣은 물에 잠시 담가두면 미나리의 영양분 흡수율이 올라가니 참고하세요. 그리고 미나리는 혈액 희석제와 함께 먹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자, 이제 마트에 가서 미나리를 당장 사오면 됩니다. 건강한 식재료가 건강을 만든다는 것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주변 분들에게 메타웰 건강정보 많이 공유해주세요. 더 좋은 건강정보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메타웰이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